네, 안녕하세요. 컴팍 시즌2 곰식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수요일날 오버클럭 방송을 한번 해보겠다고. 야, 오버클럭 방송하려니까는 힘들어요. 뭐가 힘드냐? 제품 소개해드려야 되지, 그리고 어떠한 부품 썼는지도 확인시켜드려야 되지, CMOS 화면 저희가 또 캡처 막 이렇게 해가지고 또 어떻게 조절했습니다 또 보여드려야 되지, 또 이제 안정화 프로그램 또 해드려야 되지. 저 이제 두 번째 찍는 거예요. 제품 사진을 먼저 찍어놨고요. 그런데 너무 급해서 조립을 다 해버렸어요. <laughs> 다 해버리고 박스만 있네. 라이젠 1700 가지고 오버클럭을 했어요. 지금 1800X 성능보다는 조금 더 높게 뽑았고요. 그리고 라이젠 오버클럭을 진행하면서 제가 이제 느낀 게 있어요. 메인보드를 잘 선택을 해야 되겠다라는 게 있네요. 그리고 power supply 효율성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power supply는, 저가형 power supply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안정성 있는 뭐 실버급 이상은 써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전원도 안전하게 잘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별도로 추가 구성한 것들 중에서 지금 보시면은 제가 공부를 요즘에 좀 게을리해요. 왜냐하면 바쁘다 보니까 그냥 대략적인 스펙만 보고 맨날 말씀을 해드리는데, 오늘은 조금 더 정교하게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나 어떠한 제품 썼다는 것만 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쿨러마스터 제품 중에 MA610P라는 모델을 이번에 구매를 했는데요. 610P 같은 경우에는 고효율 direct cooling system 6개의 heat pipe가 CPU의 heat straight와 직접적으로 접촉하는 형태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CPU 쿨러와 같은 heat sink를 통해 전달받은 것이 아닌 heat pipe가 직접 발열을 전달받기 때문에 냉각 효율이 극대화될 수 있다고 하는 거지요. 네, 그 그림이 안 나와 있나? 야, 다음번에는 꼭 제가 영상 제작할 때 제품 꼭 설명을 드릴게요. 야, 너무 요즘에 급해가지고 바빠가지고 그냥 대충 넘겼어요. 그리고 unique blade design을 또 채택을 했는데요. 싱글 120mm PWM, 그러니까는 cooling 그 속도가 조절되는 그런 cooling fan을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120mm cooling fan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RGB cooling fan이기 때문에 또 색깔을 내 마음대로 정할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입니다. 요즘 메인보드에서는 내가 원하는 색상을 메인보드 상에서, CMOS 상에서 다 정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더욱더 멋있는 PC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요번에는 또 감성적으로 연두색이야, 그게 녹색이야? 무슨 색이야? 전혀 색깔 이름을 잘 기억이 안 나네. 요런 색깔, 요거. <laughs> 녹색이죠, 녹색. 연두색.
연두색.
요거보다 진한 거는 녹색, 그죠? 풀색, 녹색 맞죠? 네.
네.
그 녹색으로 제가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이쁘게. 녹색과, 녹색과 하얀색.
찍은 영상.
아니, 찍은 영상 참고해 주십시오. 네. 그리고 다 들리는 거예요, 거기. 괜찮아요. 네. 그리고 쿨러마스터의 single cooling fan은 저소음 그리고 고효율 CPU 쿨러이기 때문에 뛰어난 내구성으로 4만 시간의 긴 수명을 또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대는 6만원대 정도 하는 CPU 쿨러고요. 그렇지만 6만원대 CPU 치고는 굉장히 효율이 좋았습니다. 풀 로드 시 50도대를, 50도대, 저 점심 먹고 왔어요 또. 50도대를 유지해주는 그런 쿨러입니다. 아, 굉장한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 너무 좋아. 이거 빈 박스니까 버릴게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저희가 라이젠 1700 제품을 준비를 했어요. 이거 정품 맞아요? 정품 써 있습니다. 네. 근데 요거는 레이스 스파이어 CPU 쿨러가 내장이 돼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기 상단, 여기 테두리에 불이 싹 들어오고 AMD가 하얀색으로 들어오는 요게 내장이 돼 있는데 기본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리 방열판이 직접 닿을 수 있는 copper heating 시스템이 요렇게 돼 있는데, 근데 이게 사용을 못하죠. 뭐 쿨러를 별도 다 달았으니까. 요 CPU 트레이만 나오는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요즘에 안 나와요. 재고가 없네요. 그리고 요거 버리시면 안 돼요. 보통 버리시는 분 계신데 요게 메인보드와 직접 연결을 해가지고 이 RGB 색깔을 바꿔주는 그러한 선입니다. 이건 버리지 마세요. 자, 그리고 저희가 선택한 요번에 케이스는 커세어 제품의 크리스탈 시리즈 570X RGB를 저희가 채택을 했습니다. 가격 좀 나가네요. 요게 가격이 264,440원이에요. 그리고 별도로 SP120, 요거 RGB가 적용되어 있는, 같은 모델이에요. 여기 보통 요 크리스탈 시리즈 570X에는 RGB 쿨러가 3개가 전면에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후면과 그리고 상단 2개를 채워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요번에 SP120 쿨러를 또 별도로 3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요 쿨러 가격은 3만 몇천 원이었어요. 3만원대 쿨러를 3개를 또 별도로 구매를 하셨습니다. 패스. 그리고 요번에 제트스트림 뿐만 아니고 1080 시리즈 그리고 1080 Ti 시리즈 구하기 진짜 어려워요. 요즘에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냥 제트스트림 팔렛 제품의 제트스트림 1080 슈퍼 제트스트림을 또 사고 싶으셨는데 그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제트스트림으로 구매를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제트스트림 같은 경우에는 copper heating 시스템이 직접적으로 닿을 수 있는 그런 히팅 파이프가 준비가 돼 있어서 쿨링 성능 또한 좋습니다. 그리고 저소음이에요. 소음이 조용하다고 소문난 겁니다. MSI의 뭐뭐뭐 6 시리즈처럼, 네, 그거처럼 조용합니다. 그게 시끄럽진 않아요. 그리고 제가 또 라이젠 설명하다가 또 갑자기 케이스 설명을 연님했어요. 죽여야 돼요, 그냥 아주. 이럴 땐 좀 맞아야 돼. 그리고 라이젠은 모든 CPU 군이 다 배수 제한이 해제가 언락 상태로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라이젠 7 같은 경우에는 코어당 2thread SMT가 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최대 20MB 통합 캐시 메모리를 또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보안을 위한 두 개의 AES 장치, 뭐 고밀도 메가헤르츠 부스트, 고효율 트랜지스터, 뭐 이렇게 막 이런 얘기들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기억할 거는 코어가 8개다. 그리고 thread가 16개다. <laughs> 그리고 base clock이 3.0이고 터보 코어는 3.7GHz로 작동이 된다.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총 L1 캐시 그리고 L2 캐시가 L1은 768KB, 그리고 L2 캐시는 4MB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L3 캐시는 16MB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락 상태는 언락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소켓은 AM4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비 전력은 65W예요. 그리고 그닥 모르게 전기를 많이 먹지는 않습니다. 요즘에는 CPU들이 다 고효율 저전력으로 설계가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정도만 설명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자, 요번에 메인보드는 AX370 Gaming K5 제품을 저희가 또 준비를 해드렸는데, 야, K5 제품이 매력에 빠졌어요. 일단 뭐가 매력에 빠졌냐? K5 제품은 일단 멋있다. 간지가 난다. 그리고 좀 정교하게 전원 컨트롤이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오버클럭을 할 때는 이 제품을 또 이용을 해서 오버클럭을 시작을 해봤습니다. 자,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뒤에 보면 다 나와 있겠지만 영어로 나와 있어요. 영어로 나와 있는데 제가 영어를 잘 몰라요. 잘 모르지만 그래도 제가 몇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글로 적은 거 아니에요. 다 영어예요. 다 이거 영어예요. 영어로 제가 설명드릴 것만 이렇게 좀 적어왔습니다. 자, Extreme Performance, 그리고 Extreme Style and Cooling, 그리고 Extreme Durable and Safe. 이게 뭔 소리냐? 네.
Extreme 퍼포먼스 같은 경우에는 VR Ready 그리고 뭐 Realtek Dual, 얘네가 지금 이렇게 뭐 읽어드리면은 얘네가 지금 저희는 이렇습니다라고 강력하게 얘기하는 그런 걸 제가 말씀드리려고요. 네, VR 기기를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게 준비되어 있다. 네, 그리고 Realtek Dual ALC 1220 칩셋 채택이 돼 있다. 그리고 USB DAC-UP2 이게 돼 있다. Turbo B clock이 돼 있다.
그리고 뭐 premium multi graphic, 뭐 SAT3 탑재, 뭐 이거 다 읽으실 필요 없어요. 오버클럭에는 전혀 지원이 안 되는 거라서 하나 있어요. 뭐냐면 Turbo B clock. 요거는 전원부를 좀 더 안전하게 그리고 좀 정교하게 할 수 있는 오버클럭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리고 extreme styling cooling 뭐 이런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RGB가 존나 멋있게 들어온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RGB가 멋있게 내 마음대로 많이 바꾸어 줄 수 있다. 맞아요. 근데 애즈락 제품보다는 기가바이트 제품이 RGB 조율하기가 더 예뻐요. 그리고 Extreme Durable and Safe라는 게 있는데 요거 뭐냐면 7phase 디지털 전원부가 탑재가 돼 있고요. 그리고 10kHz durable capacitor가 돼 있고요. 그리고 독립적인 뭐 냉각 온도 컨트롤이 가능한 스마트 팬 5개가, 그러니까 팬 컨트롤을 5개까지 여기서 제어를 할 수 있다는 그런 겁니다. 하지만 오버클럭 할 때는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왠 줄 아세요? 오버클럭 할 때는 항상 풀 로드 상태입니다. CPU 쿨러는 풀 로드 상태, 그리고 나머지 케이스 쿨러들은 효율에 맞게끔 저는 세팅을 해드려요. 왜냐? 항상 시끄러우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Refresh UEFI Dual BIOS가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바이오스 세팅이 한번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다시 되돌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 파워의 그 phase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거 7phase 하이브리드 디지털 전원부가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모든 오버클럭을 했을 때 좀 더 안전하게, 안전성 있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버클럭 정말 잘 돼요. 뭐가 잘 되냐? 그냥 기본적인 수치값만 따다다다 넘었다 넣어주면은 거의 한 방에 끝나버리더라고요. 이야, 오버클럭 진짜 예전에 어려웠었는데, 예전에 하기도 되게 까다로웠었는데 요즘에 점점 메인보드가 발전되다 보니까 다 디지털화 되기 때문에 요즘에 오버클럭도 이렇게 좀 수월한 것 같아요. 보통 오버클럭도 이제는 조립 같다, 조립까지 딱딱딱딱 맞아 떨어지네요. 네. 그리고 CPU 얘기하다가 또 뭐 메인보드 얘기하다가 뭐 계속 이러는데, 네. 일단 편집은 알아서 하세요. 네. 자, 오늘 오버클럭 AX370 Gaming K5 제품하고 라이젠 1700, 그리고 슈퍼플라워 레드X 실버 제품, 전원 관리는 저희가 이 고효율 power supply 레드X 실버 제품을 가지고 저희가 오버클럭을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오늘 오버클럭은 컴팍 시즌2에서 그냥 진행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오버클럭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수치를 조금씩만 조율하다 보시면은 오버클럭을 성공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큰일 났다. 이제 밥줄 끊겼다. 이거 알려드리면.
밥줄 끊겼습니다. 그렇지만 또 많은 유저분들이 다 공개는 할게요. 오버클럭 하는 거 다 공개는 하는데 뭐 잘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안 되시는 분들도 계세요. 욕은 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해서 아셨죠? 그리고 오버클럭은 요즘에 너무 고전원만 안 주시면은 그냥 기본 전압값이 있어요. 그 이상만 넘지 않으시면은 오버클럭 하는데 전혀 문제 없으세요. 자, 너무 전원을 많이 줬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은 괜히 막 컴퓨터가 버벅버벅 버벅버벅 거린다던가 이럴 때는 전원을 너무 많이 준 거예요. 그리고 전원을 너무 안 줬다 그럴 때는 컴퓨터가 그냥 부팅 도중에 꺼져버립니다. 메인보드 상에서는 전원을 관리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걸 전부 다 수동으로 잡다 보니까 그 전압값으로만 얘가 움직이려고 해요. CPU가. 메인보드가 그렇게 명령어를 줘서 CPU가 그렇게 구동을 해요. 근데 너무 많이 줘버리면 어떻게 하겠어요? 배가 바로 터지겠죠. 배 터져 죽겠죠. 그렇죠? 그래서 전압은 안전하게 좀 안전성 있게 너무 허용치 이상 주시면 안 돼요. 딱 거기. 그리고 너무 허용치, 그러니까 미니멈과 맥시멈이 있는데 그 사이에서 오버클럭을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메모리 오버클럭 하실 때 19,000, 2400MHz 메모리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19,200을 하셔가지고 뭐 3200 했다 막 이렇게 이런 분들 계세요. 3200까지는 사실상 허용 범위예요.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그냥 2933까지만 해드려요. 2933만 해도 훌륭한 메모리예요. 아셨죠? 그리고 3200부터는 그 이상 오버는 의미가 별로 없어요. 네, 수치가 너무 미비한 차이라서 더 이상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뭐 3200까지 도전하실 분들은 도전 하나 한번 해보십시오. 하지만 메모리가 타거나 <laughs> 메모리가 죽어버리면 저는 책임을 질 수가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컴팍 시즌2 곰식이었고요. 자, 이제부터는 어떻게 전원값을, 전압값을, 그리고 메인보드 세팅, CMOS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요번 편은 라이젠 7 편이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인텔 편으로 제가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인텔 편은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에 제가 준비해드릴게요. 요즘 물량이 밀리고 있습니다. 행복한 일이죠? 행복한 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컴팍 시즌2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먼저 지금 확인하셔야 될 게 지금 내 PC 상태가 어떤가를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보통 Alt키를 누르시면 이 밑에 하단에 쉽게 알 수 있게끔 이렇게 탭을 해서 움직이다 보면은 다 오른쪽에 써 있어요. 네. 어드밴스 주파수 설정 같은 경우에는 CPU 블럭, 메모리 clock, 그리고 PCLE 주파수 등을 설정합니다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고급 메모리 설정에서는 메모리 clock, XMP profile, 메모리 타이밍 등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고급 전압 설정이 있는데요. 시스템의 미세 전압을 설정하는 곳이에요. 자, 저희가 지금 써야 될 거는 어드밴스 주파수에서 CPU 값을 저희가 설정을 해드려야 되고요. 그리고 메모리 주파수도 설정을 하게 돼 있어요. 지금 저희가 할 거는 MIT라는 곳에서 CPU clock 배율 조절 설정을 지금 3.8기가. 자, 설정하는 방법은 플러스 마이너스 키 있잖아요. Shift 키를 누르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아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키로 해서 전압 조절을 설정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host clock 값은 지금 100MHz에 맞춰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CPU clock 배수 조율은, 자, 지금 제가 하는 거는 기가바이트 메인보드 기준이에요. 기가바이트 메인보드 기준이긴 하지만 보통 다 똑같습니다. 근데 이름이 조금 틀리게끔은 해요. 자, 오른쪽 보시면은 여기 3기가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저희가 3.8기가로 오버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따라하면 3.8기가 만드는 방법이에요. 네. 자, 3.8 이렇게 맞춰 놓으시고요. 그러면 3.8GHz로 지금 작동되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차근차근 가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아래 이런 식으로 갈게요. 자, MIT 란에서 CPU clock 배수 조절을 했죠. 그 다음에 Advanced CPU core 설정을 또 해주셔야 돼요. Advanced CPU core 설정 같은 경우에는 CPU clock 배속을 조정하면 뭐 CPU clock 주파수 온도 및 전압 요구 사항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요 부분을 조절해 주는 거예요. 다른 거 다 무시해 버리시고요. CPU clock 배수 조절에서 3.8기가 돼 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Core Performance Booster는 사용 안 함으로 해주십시오. 이걸 사용하게 되면, 자, 자동으로 놔볼까요? 이건 뭐냐면 CPU 코어가 자동으로 boost 기능을 키냐 끌 거냐 이거예요. 만약에 3.0기가 이상 작동할 때 그때는 얘가 3.7기가로 밖에 작동을 안 해요. 그것도 코어 두 개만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AMD Cool and Quiet Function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사용 안 함으로 해야 돼요. 얘 CPU 쿨러는 항상 최고로 돌게끔 하기 위해서 이건 사용하지 않습니다. SVM 모드는 사용 안 함. 그리고 Global C State Control 같은 경우도 사용 안 함으로 해놓는 거예요. 이거 궁금하시면 제가 따로 블로그에 포스트 해놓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는 꺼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Extreme Memory Profile XMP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G스킬 Trident 10 메모리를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XMP를 사용을 해요. 근데 만약 삼성 메모리 사용하시면 사용 안 함으로 해놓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System Memory Multiplier 안에서 이것도 자동이 아니고, 자, 이거 지금 제가 아까 2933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것도 2933까지만 2933, 2933, 자, 2933. 자, 2933MHz로 작동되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일단 여기에서는 CPU clock 조절, 그리고 메모리 주파수 조절까지 해 놓으신 거고요. 그리고 코어 설정도 해 놓은 거예요. 자, 이거는 네가 가지고 있는 CPU를 어떤 기능을 사용하고 어떤 기능을 사용 안 할 거냐까지만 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너가 가진 메모리가 어디까지만 한계치를 올릴 거냐라는 거를 설정하는 곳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고급 메모리 설정으로 가주세요. 여기에서도 XMP를 사용 안 함으로 이렇게 해놓으시고요. 시스템 메모리 multiplier는 2933으로 지금 돼 있죠. 메모리 타이밍 모드는 수동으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채널 A 메모리 시스템 타이밍. 자, 이건 dual이기 때문에 A하고 B를 해놓는 거예요. 자, 이건 수동으로 맞춰 놓으신 다음에 이건 램 타이밍을 여기서 조절을 하는 건데요. 자, 삼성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잘 보세요. 나머지 다 오토로 놓으시고 여기서 16, 그 다음에 17, 17, 17, 38 이렇게 clock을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것도 경우에 따라서는 뭐 조절을 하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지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자, 16, 17, 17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아 놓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AB 채널까지 끝내 놓은 거예요. 지금 보이고 계시죠? 네, 메모리 주파수. 자, 시스템 메모리 multiplier를 2933 이렇게 하면은 지금 2933MHz 작동을 하게끔 만든 거고, 그리고 메모리 타이밍 모드는 수동으로 한 다음에 A 채널, B 채널을 설정이 끝난 겁니다. 자, ESC를 한번 더 누르시고요. 고급 전압 설정이 있는데 여기에서 동적 전압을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보통 라이젠 7 같은 경우에는 0.114나 아니면 0.108을 놓으시면 돼요. 라이젠 1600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108 정도만 놓으시고 시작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한 단계 위아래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뭐 동적 전압 같은 경우에 플러스 0.114 정도면 되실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 만지지 마시고요. D램 voltage도 채널 C하고 A가 있잖아요. 이거는 플러스 버튼을 또 이용해가지고 1.220으로 맞춰놓으세요. 220, 1.220. 이렇게 하면은 좀 전에 설정해 놓으신 2933 그리고 3.2GHz까지도 그거 가능해요. 1.220까지만 2933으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 기타 설정이라고 또 있어요. 자, 이제 중요한 겁니다. 내 온도를 최적의 퍼포먼스를 내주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CPU 쿨러 그리고 케이스 쿨러 속도를 조절하는 건데요. 이거는 항상 최고 속도로 달리게 해주십시오. 자, 보통 메인보드에서 조절할 거는 지금 CPU밖에 없으실 거예요. 점퍼 보통 요즘에 좋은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5개까지 있는데 5, 6개 뭐 넘는 것도 있고요. 그런데 보통 케이스에서 요즘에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CPU 온도, CPU 쿨러만 온도에 상관없이 너는 항상 최고 속도로 달려라, 이렇게 맞춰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오버클럭 기본 세팅은 끝난 거예요. 그래서 만질 거 없습니다. 이제 끝이에요. 네, 이렇게 하시고 나서 재부팅을 한 후에 작동이 잘 되는지 보시면 됩니다. 끝났습니다. 오버클럭 정말 쉽죠? 이거 제가 세팅해 놓은 값만 이용을 하시면은 3.8기가 그냥 찍을 수 있습니다. 아, 네. 저는 일단 세팅 값을 저장해놨으니까 프로파일 로드를 해서 제가 세팅해 놓은 값으로 다시 돌려놓을게요. 자, 이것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프로파일 값을 여기에서 조정할 때 파일 저장 누르신 다음에 프로파일 공백이 8개가 있는데 이 8개 중에 저는 1번 첫 번째에다가 3.82933이라고 저는 만들어 놓았어요. 여기에다가 저장 값을 찾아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버클럭이 다 끝난 거예요. 그런 다음에 마지막 저장 후 셋업 끝내기 이렇게 눌러 놓으시고 부팅을 하시면 일단 부팅하시면 성공한 거고요. 자, 어디까지 부팅하는데 성공하신 겁니다. 부팅이 된 후에 작동이 잘 되는지를 확인을 하시려면은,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링스나 그리고 CPU-Z 그리고 하드웨어 모니터 이런 기본적인 그런 유틸리티를 가지고 성능 테스트를 또 해야 돼요. 과도한 스트레스를 준 다음에 잘 견디는지, 그리고 에러가 발생되지 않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다 된 거예요. 이게 다 된 건데 여기에서 이제 저는 벤치마크를 돌리는데 여기에서 저는 쓰는 게 라이젠 마스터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뭐 또 설정 값들을 보고요. 그리고 링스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또 스트레스를 줍니다. 또 시네벤치도 한번 해주고요. 그리고 TM5라는 것에서 메모리 테스트도 일단 한번 해봐야 돼요. 그리고 하드웨어 모니터로 상태를 확인하시고요. 컴팍시즌2 곰식이 일단 라이젠 오버클럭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쉽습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물어보세요. 문의해 주시면 되는 거고, 제가 맞춰놓은 기본 세팅값 정도만 해놓으시면은 오버클럭 가능하십니다. 그래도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전문가에게 맡겨주세요. 곰식이한테 맡겨드리면 더 높은 수율로 오버클럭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